섬마을 전체를 보라색으로 채색한 신안 퍼플섬, 최근 유엔에서 이 섬을 세계 최우수 관광마을로 선정했다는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최우수 관광마을로 선정된 게 어떤 의미를 갖는 건지 고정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유엔 세계관광기구의 24번째 총회에서 신안군의 퍼플섬이 세계 최우수 관광마을에 선정돼 인증서를 받게 된 겁니다.
As you can see, purple.
심사 대상은 인구 15,000명 미만에 해당하는 전 세계 75개 국가의 170개 마을. 문화와 자연환경, 잠재력과 지속성을 심사한 결과 마을 44곳의 이름이 최종 명단에 올랐습니다. 우리나라에선 신안군의 퍼플섬, 전북 고창의 고인돌과 운곡습지 등 마을 두 곳이 선정됐습니다.
Welcome the representative of Korea, the Vice Minister of Tourism, Culture and Sports of Korea, and also the Inan representing the villages. As you can see, Purple Island. <laughs> Congratulations.
지역의 불균형과 농촌 인구 감소 문제는 이미 한국을 넘어 국제사회의 공통된 고민. 그래서 세계관광기구는 관광에서 해답을 찾겠다는 취지에서 모범적인 사례를 발굴하고 있습니다. 신안 퍼플섬 역시도 문화적 자산과 농촌의 가치, 생활양식 전반에 걸쳐 지속 가능성을 인정받은 겁니다. 스페인 현지에서 인증서를 받은 박우량 신안군수는 이번 계기를 통해 섬마을이 더 이상 고립이 아닌 희망의 상징으로 거듭나길 기대했습니다.
지금 앞에서 끄는 그런 기폭제 역할을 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서울과 부산만 보고 가는 그런 패턴에서 신안의 저 섬까지 찾아오는 그런 곳으로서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저희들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수많은 인파가 몰려드는 유명한 곳을 중심으로 지원과 관심이 쏠리는 게 우리 관광산업의 현 주소. 대한민국 최서남단에 위치한 외딴섬 신안의 퍼플섬이 소외된 지역에 새로운 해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퍼플섬을 보면서 무언가 시사점을 찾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렇게 인구가 소멸되고 낙후된 지역이 어떤 방향으로, 그러니까 지역의 스토리를 찾고 지역 주민들하고 자치단체가 머리가 맞대면 반드시 나올 것이다.
헬로티비 뉴스 고정민입니다.